할렐루야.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또한 우리에게 최상을 주, 최상 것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여 저를 사랑하시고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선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아버지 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을 죄악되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 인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 저를 아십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최상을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또한 시험을 주시되 피할 것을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외부로부터 온 시험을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밥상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아버지 밥상교회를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능력의 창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Bread table.
아버지 테레사 자매님 하나님 아버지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Bread table. Don't rice. Don't bring the rice. Please.
아버지의 피눈물을 손으로 한차례 싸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그 고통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님께서 저희들을 위해서 피 십자가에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죽으신 그 고통 아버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저희들 눈물에 씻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밥상교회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밥상교회가 아니에요.
아버지 주여 감당할 시험밖에 주시지 않는다 하였사오니 아버지 믿음으로 저희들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Bread 예요, bread. 밥상교회가 아니야. 이거 만들어.
아버지 주여 저 시간입니다. 사탄 마귀 저 틈타지 아니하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어, 오늘은 성경 공부 오십구 과입니다. 오십구 과는요 어, 구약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구약은 성경은 구약의 서른아홉 가지와 신약의 어, 스물일곱 권으로 이렇게 구약은 되어 있고 구약은 다섯 개의 모세오경과 어, 열일곱 권의 역사서와 또한 다섯 권의 시가서와 또한 열일곱 권의 선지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에서는 주께서 너희에게 기름, 주께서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에게 임했으니 너희들은 누구에게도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고 그의 기름 부으심으로 인하여 너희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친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직접 가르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성경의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치는데 참되고 거짓이 없다고 요한일서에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오 장에서는 때가 참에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할 때인데 오랫동안 신앙 생활을 하였으나 너희가 아직도 젖이나 먹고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느냐고 여기서 히브리서 저자는 책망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서는 성, 이 구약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율법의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모든 서른아홉 것은 창세기부터 계시록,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다고 누가복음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모세 오경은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보이지 아니하는 하늘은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보이는 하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창조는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하여 이 땅에 떨어진 그 마귀의 감옥소를 창조하였는데 그곳에 인간을 지으신 창조사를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인간을 지었습니다. 인간은 흙으로 먼저 지으시고 또한 영으로 생기로 골에 넣어주심으로 인간은 특별하게 흙으로 육신이 있으며 또한 생기로 말미암아 영이 있는 특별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리고 천사도 영이고 마귀도 영입니다. 그러면 동물은 흙으로 졌어요. 동물은 흙만 있고 또한 혼이 있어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물은 영이 없습니다. 인간만이 육체가 있고 영이 있습니다. 이 인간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오시는 길을 예비하시기 위해, 위해서 예수님은 영이세요. 그러나 이 육체를 입고 오셔야 사탄 마귀의 죄를 이 부시기 위해서 이 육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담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고 아담은 오실 자를 예비한 것이 아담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아담을 지으실 때 흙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오경은 모세를 통하여서 율법을 주시고 또한 제사법을 주시고 동물의 피를 주셨습니다. 동물의 피는 피의 육체, 피는 육체의 생명이라 동물의 피는 생명을 말을 하고 죄의 삯을 갚는 그 동물의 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이것은 오실 자 예수님의 피, 영원한 속죄, 그것을 보여주시는 것이 동물의 피입니다. 모세오경에는 이 창조, 모세는 모세가 태어나서 태어나기 전에 차, 하나님께서 이 인간을 어떻게 지으시고 창조를 어떻게 하여 주신 것을 모세에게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창조자를 지으시고 인간의, 인간이 태어남을 모세에게 보여주셨고, 모세에게 주신 것은 십계명과 율법을 주셨고요. 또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는 법, 동물의 피를 통해서 어떻게 제사를 지내는 법, 모든 절기를 보여주셨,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아담에게는 첫 계명을 주셨는데요. 먹지 말라, 먹지 말라는 것은 이 세상에는 먹을, 먹을 것이 없다. 먹으면 죽을 수밖에 없다. 먹지 말라는 법을 아담에게 주신 것이 이 모세 오경입니다. 그 다음에 선 역사서를 그, 마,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역사서는 이스라엘 백성 아브라함을 특별히 한 사람을 택해서 모세 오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며 육신의 죄가 어떻게 사함을 받으며 육신의 죄가 사함을 받는 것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께서 영의 죄를 어떻게 사하여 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이 육신의 죄가 사하는 법, 동물의 피로 사하는 법을 모세 오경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만, 만, 실상인 하나님을 만나는 법을 동물의 피로 보여준 것이, 이게 그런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그 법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며 또한 이 살아가는 것이 역사서입니다.
하나님 법으로 이스라엘이 법, 살았던 것이 역사서입니다. 하나님 법으로 또한 사울을 세우시고 다윗을 세우시고 모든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제사로 율법으로 만나서 살았던 것이 역사, 역사인데요. 이것이 이 역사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 백성이 왕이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왕이심을 거부하고 인간의 왕을 구했어요. 인간의 왕으로는 앗수르에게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바벨론에게 남유다가 멸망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이 이상 이 하나님의 왕으로 예수님 하나님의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아니하고 인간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며 멸망할 수밖에 없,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시가서는 이스라엘의 율법과 계명과 절기를 가지고 이 살아가는 법입니다. 인간의 히, 히로, 희노애락과 예, 하나님의 법으로 살지만 하나님의 법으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감정과 절망과 기쁨과 이 신앙 고백을 고백을 한 것이 시가서입니다. 욥기는 하나님을 귀로 들었으나 눈으로 보았다는 욥기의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은 들음으로 나, 들음으로 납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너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 믿음을 듣고 믿음이 있지만 눈으로 봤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직접 체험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내가 내 삶으로 고백하는 것이 눈으로 봤다는 것이 욥기의 고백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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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시편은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목자이심을 고백한 것이 시편입니다.
아멘.
잠언서는 하나님을 아는 근본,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잠언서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전도서는 이 세상은 헛되고 헛되다.
아멘.
오직 젊은 날에 여호와를 찾으라.
아멘.
이렇게 전도서는 고백을 했으며 아가사는 슬라미를 통하여서 왕 되신 나의 구주께서 온 인류를 사랑하시는데 나 혼자 있는 것처럼 나만 사랑한 것처럼 그 사랑의 고백이 아가서입니다. 하나님은 온 인류를 사랑하시되 온 인류 중에 하나인 나가 아니라 오직 나만 있는 것처럼 사랑하신 것이 아가서의 고백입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선지서, 선지서 열일곱 권은 오실 장차 오실 나의 구세주, 인류의 구세주 어떻게 오셨는지 그것을 하는 것이 이, 이사야 칠 장에서는 어, 아들을 주시는데 이름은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라 하라.
아멘.
이름은 예수인데요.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구원자 예수, 그거를 고, 예언한 것이 이사야 말씀이시며 에스겔, 에스겔에서는 문지방에서 물이 흐르는데요.
음.
물이 머리 끝까지 도저히 사람이 건널 수 없는 강으로 이렇게 강같이 흐른다고, 즉 오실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 우리의 모든 것을 덮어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우리 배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우리가 받은 바 생명을
아멘. 아멘.
죽어가는 사망에 있는 자에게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으로 에스겔에서는 예언을 하고 계셨습니다. 또한 스가랴에서는요, 나귀 작은 새끼를 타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을 예언을 하셨는데, 빌립보서는 이 장에서는 그는 근본 본체, 본체이시고 하나님과 동등되시나 이 땅에 오셨는데 제 종의 형체, 사람의 형태로 입고 오셨다고 예수님의 오심을 또한 겸손하신 예수님, 나는 겸손하고 온유하다, 이 겸손의 예수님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아멘.
그 다음 말라기에서는 선지자 엘리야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계시는데요. 선지자 엘리야는 마지막 구약의 주자 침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침례 요한은요, 이 구약에서 제일 큰 자예요.
음.
그러나 신약에서는 우리보다 더 낫다 그랬어요. 그 구약의 침례 요한은 육신으로 여인의 후손으로 제일 큰 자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Born again, 우리가 다시 태어났다 하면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한번 태어났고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것이 born again입니다.
음.
우리는 성령으로 태어났음을 여기서 말씀을 여기서는 아버지가 자녀의 마음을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께 돌이킨다.
아멘.
성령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아버지께 마음을 돌이키는 것을 이렇게 선지서는 오실 예수님, 오셔서 구원하신 예수님, 또한 오셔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며 또한 성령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구약에서는 율법으로 행위로 내가 하나님을 찾아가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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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약은 용서가 없어요.
음.
이해는 이 너가 잘못했어? 정죄받아요. 사탄이 하는 짓이 참소하는 그 본잡이 거짓말쟁이며 사탄은 맨날 참소해. 쉬지 않고 밤낮으로 참소하는 게 마귀의 짓입니다. 그 율법 아래에 있는 자는 죄를 짓 때마다 참소를 받으며 내가 죄를 지면 내가 스스로 참소를 받으며 또한 남이 죄를 지으면 내가 또 참소를 합니다.
음.
또한 내가 잘났습니까? 그러면 내가 스스로 이렇게 쓱 올라가요. 그러면서 아, 나 이만하면 됐지. 그리고 내가 스스로 교만하여 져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또한 내가 죄를 지면 아, 나 같은 거 이러고 사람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겠어?
주여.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해서 율법으로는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자가 없으며 행위로는 용서가 없고 행위로는 내가 찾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고달프고 슬프고 위로할 자가 없습니다.
주여. 음.
그러나 성령 안에 있으면 은혜의 법 아래에 있기 때문에 내 죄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아멘. 아멘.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리스도와 안에 있는 자는 정죄함이 없나니 법이 바뀌었습니다.
아멘.
사망의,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법으로 은혜의 법으로 바뀌었, 바뀌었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짓지 않아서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서 내가 하나님 자녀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법을 바뀌어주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법을 바뀌었는데 내가 왜 아니라고, 내가 왜 내가 스스로 잘해보겠다고 왜 그렇게 율법 아래 다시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처럼 왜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느냐?
아, 주여.
너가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법이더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더냐, 너의 행위더냐, 갈라디아 사람들아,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선지서도 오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했으며 어떻게 우리의, 우리가 생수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서 성령의 인도하심 받아 은혜의 법에 살 것을 구약에서 이렇게 선지서를 통해서 예언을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내가 나 스스로 구원받을 길이 없어. 구원을 받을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을, 구원의 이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는데, 어떤 불교나 나의 공로나 어떤 종교나 어떤 착한 행실로 구원받을 수가 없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구원은 우리의 영의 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단번에, 단 한 번으로 우리의 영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곧 법이 바뀐 거예요.
아멘.
은혜 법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단 한 번에 예수님의 피 흘림으로 우리의 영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의 영은 성령님께서 마귀가 터치를 못합니다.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성령 충만을 계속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성, 성령 충만은 곧 말씀 충만, 예수 보혈의 충만으로 살 때 우리 영을 견고하게 우리 혼을 이끌어가고 우리의 몸을 이끌어가는 충만한 영적 삶을 살고 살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또한 자범죄의 그 죄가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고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 기억도 아니하신다.
아멘. 아멘. 아멘.
너 언제 그런 적 있냐? 기억도 아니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셨으며 사탄은 사탄은 율법과 양심으로 우리를 속입니다.
주여.
율법은 우리가 스스로 아 이만하면 잘났지. 또 내가 잘못했을 때는 스스로 자책함으로 율법은 정죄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양심과 율법으로는 사탄이 그것을 무기로 삼아 사탄의 무기는 율법과 양심입니다.
음.
그래서 설사 성령으로 거듭난 자라 할지라도 사탄은 율법과 양심의 무기를 가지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멀리하게 사탄은 아직도 머리를 쓰고 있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는 세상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은 전도서와 구약의 역사서에서는 세상을 바라볼 게 없다고 구약에서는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왕을 바라봐도 안 되며 나의 어떠한 착함을 바라봐도 안 되고 나의 어떤 만족함, 나의 교만을 만족시키기 위한 그것을 바라봐도 안 되고 그것은 곧 멸망이라고 전도서에서도 헛되고 헛되다 헛되다 그렇게 말씀하시며 전도서에서도 젊은 날에 여호와를 찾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며 지혜의 근본은 오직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성경은 계속 우리가 하나님을 알라고 성령님 인도하심 따라 기름에 너희, 내가 너희를 기름 부어주지 않았느냐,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지 아니하느냐, 그거를 의지하고 성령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살라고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